내가 살이 찔까봐 또는 기존에 했던 방식을 또 버려야 되니까 지금은 다이어트를 하는 게 오히려 독이 된다라고 이제 말씀드리거든요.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. 네, 안녕하세요. 저는 너는꽃 식이장애 회복 커뮤니티를 운영하고 있는 지연쌤입니다. 네, 반갑습니다, 여러분. 네, 오늘은 식이장애 치료를 하면서 왜 다이어트 도시락이나 기존에 하던 다이어트 방식을 왜 하면 안 되는지에 대해서 말씀드리고자 합니다. 보통 제가 이제 상담을 하는 중에 세끼 식사에 대해서 이제 많이 강조하곤 하는데요. 그럴 때 이제 다이어트 도시락? 다이어트 도시락 요새 되게 많이 <laughs> 나오잖아요. 되게 잘 이렇게 갖춰서 나오는 것들이 많은데 그런 것들로 이제 식사를 이제 3번 하시는 분들이 많으세요. 그래서 이게 이제 내가 잘 지키고 있는 거고 굶지 않았으니까 잘하고 있는 거다, 이제 이렇게 오해하시는 분들이 많은데요. 그럴 때 이제 제가 그런 다이어트 도시락 같은 경우는 치료 중이니까 이거는 조금 드시지 않는 게 좋다, 또는 너무 힘드시면 세끼 중에서 한 번만 그렇게 드시는 건 괜찮은데 세 번을 그렇게 다 드시는 거는 좋지 않다, 단호하게 좀 말씀을 드리고 있어요. 기존에 하셨던 여러 가지 다이어트 방법들 있잖아요. 두 끼만 먹는다든지, 한 끼만 먹는다든지, 복합탄수화물은 먹지 않는다든지, 이렇게 기존에 여러 가지 식이요법을 또 하시는 것들이 있는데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이렇게 하지 말아달라 요청을 좀 드리거든요. 그 이유가 뭐냐면 지금은 다이어트를 하는 게 오히려 독이 된다라고 이제 말씀드리거든요. 식이장애의 어떤 원인 자체가 정서적인 부분, 감정적인 부분, 여러 가지 트라우마, 마음의 어떤 문제들로 인해서 생긴 결과물이기 때문에 식욕 자체를 이렇게 뭔가 눌러버리거나 참거나 이러면 더 폭발적으로 과식이나 폭식을 할 수 있는 확률이 되게 높아져요. 이게 종이 한 장 차이긴 한데 내가 다이어트를 하게 되면 이제 식욕을 누를 수밖에 없잖아요. 그 다음에 갇혀서 세끼를 먹더라도 내가 먹고 싶은 음식을 포만감 있게 먹은 거랑 다이어트 도시락이랑 먹은 거랑은 사실은 되게 다르잖아요. 그렇기 때문에 내 마음을 되게 잘 알고, 그러니까 내가 이런 부분도 있고 이런 부분도 있고, 내가 힘든 건 이런 거야 라고 이제 이런 것들이 잘 뭔가 통합할 수 있고 그것들을 다 소화시킬 수 있는 상태에서는 식욕을 조금 누른다 하더라도 그거를 이렇게 융통성 있게 다음에 또 다른 것들로 나를 좀 채워준다거나 이렇게 하면서 좀 조절할 수가 있는데, 이렇게 뭔가 내 마음을 다 들여다보기 전에 감정 조절이 되기도 전에 뭔가 식욕 자체부터 누른 채로 뭔가 상담을 그렇게 계속 진행을 한다면은 이게 결국에는 증상도 더 나아지지 않고 더 내면을 들어가는 그 통로를 막게 돼요. 그래서 조금 이제 보류가 필요하다는 거죠. 그래서 이런 부분들 때문에 되게 사실 상담에 망설이시는 분도 많은 거를 제가 알고 있어요. 그러니까 상담 <laughs> 받으면 내가 살이 찔까봐 또는 기존에 했던 방식을 또 버려야 되니까 이제 그게 굉장히 두려워서 힘들어 하시는 분도 많은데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. 나중에 이제 그렇게 조금 내 마음도 잘 케어가 되고 내가 감정 조절도 잘 되고 나면은 몸에서는 절대로 살이 찔 수 있게 만드는 과다한 음식이나 뭐 이런 것들을 원하지 않거든요. 그래서 건강한 다이어트는 사실은 뭔가 식이요법과 운동도 되게 중요하지만 내 마음을 잘 관리하는 게 사실은 제일 중요한 건강한 다이어트 요소 중에 하나거든요. 그래서 내 마음을 이렇게 잘 치유하고 마음의 건강을 잘 이제 돌볼 수 있는 상태라면 사실은 다이어트는 저절로 된다고 보시면 돼요. 그래서 막 상담 받으면 막 살찌겠지, 뚱뚱해지겠지. 네. <laughs> 절대 아닙니다. 네. 그 과정 중에 오히려 나 자신을 아끼고 평생 할 수 있는 다이어트가 좋은 거잖아요, 여러분. 단타로 뭔가 살을 쫙 빼고 이런 거는 사실은 우리가 뭐 한 번 쓰다 버릴 몸도 아닌데 길게 갖고 가야 되잖아요. 그런 방법을 이제 같이 배우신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네. 오늘도 영상을 보시고 추가 질문이나 또 궁금하신 사항이 있으면 너는꽃 카카오 채널, 인스타, 네, 네이버 블로그, 네, 다 열려 있습니다. 네, 문의 주시면 제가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, 여러분.